한국이 TBM 공법 기술 개발 성공한 이후 터널 공법에 놀라운 발전. 근데 이건 좀 다름. 수심 100m, 지진대 위, 바다 한가운데. 거기를 뚫은 회사가 한국 회사임. 장소는 터키 이스탄불, 아시아랑 유럽을 잇는 보스포루스 해협 밑에 무려 지하 110m, 길이 14.6km 해저 터널을 뚫음. 그걸 해낸 게 SK건설. 2008년 수주, 착공, 그리고 완공까지 48개월. 예전보다 3개월 앞당긴 속도였음. 핵심은 이 괴물 장비였음. 지름 7m에 길이 120m, 무게만 3,300톤짜리 터널 boring machine TBM. 하루에 바다 밑을 7m씩 밀고 들어왔음. 근데 거기가 단순한 바다가 아님. 1년에 지진만 2만 번 나는 곳임. 그래서 터널 자체가 움직일 수 있게 설계됨. 75mm까지 늘어나도 끊기지 않게 설계한 내진 조인트. 심지어 고압 수중 환경에서도 유지보수 가능하게. 100분 걸리던 보스포러스 횡단이 15분으로 줄었고 지금은 하루 12만 대 차량이 이 터널 씀. 그리고 SK건설은 단순 시공이 아니라 운영 유지보수까지 2041년까지 맡음. 터널 하나 뚫었더니 글로벌 수익 모델이 나옴. 이제 건설 기술로 세계 수주시장의 리더로 자리잡아 최상위 기업으로 달리고 있음. 구독, 좋아요.